아파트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고 한 여성이 불길을 피해 베란다 난간 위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습니다. 소방관이 팔을 뻗어 여성을 구하려 하지만 여성은 겁에 질린 듯 꼼짝하지 못합니다. 불길이 점점 더 빠르게 번지며 상황은 더욱 위험해지고 결국 다른 소방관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성이 발버둥 치는 바람에 소방관이 아래로 추락하고 맙니다. 지난 14일 일본 오사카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난 당시의 모습인데요. 고립된 20대 여성이 구조에 나선 소방관을 발로 차는 듯한 모습이 포착되며 현지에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또 영상에서 중국어가 들린다며 해당 여성이 중국인이라는 확인되지 않은 주장까지 퍼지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성은 이후에도 난간에서 몸부림을 치다 결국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화재는 소방차 22대가 출동해 약 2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경찰은 집 안에서 계란을 삶으려다 불이 났다는 여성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